네, 이 시간은 그 병리적인 방어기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망상적 투사입니다. 망상적이라니까 사실 유무죠. 예, 현실에는 없는데 상상을 해서 그걸 현실화시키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투사니까 내 안에 불편함이 있죠. 예, 사실이 아닌 상상의 사건을 발생시켜서 내 마음이 불편한 것을 바깥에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렇게 함으로써 내 마음이 편해지는데 상대방은 너무너무 황당하죠. 예, 없는 사실을 가공해서 뭐 나한테 이렇게 관계를 하니까 황당하고 억울하고 고통스러울 것입니다. 어때요? 망상적 투사를 하는 사람은 마음이 편안하죠. 예, 그래서 매우 병리적인 방어 기제입니다. 그 다음에 부정입니다. 아니라는 것이죠. 사실인데 사실을 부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정은 크게 세 가지인데 그 사람 말하는 것을 부정을 하고 그런 상황을 부정하고 그 사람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그 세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어떻게 해요? 내 마음은 굉장히 편안하죠. 예를 들어서 그 전화로서 부모님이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라고 가정을 하면 아니야, 아니야, 엄마 안 죽었어 라고 부정을 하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엄마가 사망했다는 그 고통으로서 탈피할 수 있는 것이죠. 사실을 부정한다는 것이죠. 그럼으로써 자기의 마음의 편안함을, 안정을 유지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왜곡이 있습니다. 왜곡이라는 것은 외부의 사건을 자기 편한 대로 해석을 <clears throat> 해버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타인이 웃었으면 아, 저 사람은 나를 좋아해서 웃는 거구나 라고 왜곡하는 거예요. 사실 유무는 상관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저 사람이 저런 행동을 하는 걸 보니까 틀림없이 나를 싫어해서 그러는 거야 라고 자기 나름대로 자기 편한 대로 해석하는 것이 왜곡입니다. 이상 병리적인 방어기제인 망상적 투사, 부정, 왜곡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방어기제라는 것은 내 마음의 안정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들이라고 했고, 그것은 성숙한 일반적인 미성숙한 병리적인 방어기제로서 구분을 해봤습니다. 이 지식을 활용할 때는 이 단어를 만약에 기억을 하시면 내 자신이나 타인과 관계를 할 때 그 사람을 볼 수 있는 좋은 도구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성숙부터 병리적인 단계를 구분할 수 있고 거기에 맞게끔 내가 그 사람과 눈높이 교류를, 관계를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이렇듯이 방어 기제라는 것은 매우 심리학에서 그 개인에게는 매우 중요한 도구고 지식이 될 것입니다. 이상 방어 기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 방어기제 중에 병리적인 방어기제를 듣고 나니까 개인으로도 그렇고 사회도 나라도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이라고 생각이 들고 어쩌면 모두에게 숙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 병리적인 방어기제에서 벗어날 수 있는 어떤 대안이 있을까요?
아, 상당히 좋은 질문인데 대답하기는 어렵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방어기제 지식을 어떻게 활용을 했냐면, 방어기제로서 그 지식으로서 내 자신을 보니까 나도 너무 미성숙한 부분을 발견하게 됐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탈피할까, 내가 어떻게 하면 성장할까를 고민했는데, 형식이 내용을 이끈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예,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성숙해질까? 성숙한 방어 기제는 뭐예요? 그 중에 하나가 유머가 있거든요.
네네.
이타성도 있고.
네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식당에 가서 의자를 정리하는 겁니다.
네.
내 의자도 정리하고 다른 사람의 의자도 정리하고 휴지도 한번 주워보고요.
네. 네네.
예, 그리고 유머라고 있어서 그 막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 농담을 해보는 거죠. 맨 처음에 잘 안 되더라고요.
네네.
썰렁하고 내가 봐도 좀 안 웃기고 그런데 그걸 계속 지속적으로 한번 해봤더니 형식이 내용을 이끈다.
아하.
그렇죠? 성숙한 방어 기제를 내가 의식적으로 계속 시도해보니 효과가 좀 있더라고요.
아, 네.
예, 그 방법이 내가 이 지식에 비춰봐서 혹여나 미성숙하거나 병리적인 그 상태가 있다고 한다면 성숙한 방어 기제를 좀 모방을 해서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네.